고속도로 만든다.
자, 왠지 이번 40라인 테트리스 예선의 하이라이트인 강석태와 조승빈 학생의 운명을 건 대결입니다.
하이라이트입니다. 강석태와 조승빈 학생의 운명을 건 대결. 여기서 진다면 권지하는 머리를 고속도로로 깎게 됩니다.
자, 1플레이어가 조승빈이고요.
이 플레이어가 강석태.
2플레이어가 강석태입니다.
와 유튜브다.
자, 첫 번째는 어, 조승빈 1플레이어가 이겼습니다. 자, 볼게요.
아, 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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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선생님 탈모.
아유 선생님한테도 그렇게 말하면 어떡하냐 얘들아. 오 애들 진짜 잘한다.
떼기면 선발.
쌤 이거 다음에 저죠?
네, 하연이랑.
오 재밌겠다.
잘못 살았어. 아니 뭐야?
어 석태 괜찮아.
어쩌라고.
와, 승빈이가 연습을 많이 했구나. 승빈이가 이렇게,
연습 많이 했지.
근데 그럼 깐 거예요?
어,
유튜브 시작한 거 아니에요?
뿔뿔을 딱 깐 거예요?
네?
뿔뿔 테트리스를 깐 걸까요?
그럴 수도 있어요. 아니요. 휴대폰, 휴대폰 테트리스를 연습했을 수도 있고.
29,000원일 텐데.
음.
아, 석태 답답하다.
그게 아니라 계속 틀려 이게 옆으로 꺾여.
아. 석태 화이팅!
야, 카메라 의식도 하는 여유로운 조승빈 플레이어입니다. 자, 지금 29대 32.
아, 석태야, 잘하자!
29대 32.
건지야, 깎아머리 가자!
어, 승빈이는 29개 남았고요.
아.
석태는 32개 남았습니다.
석태, 나이스! 어, 길 열렸다! 네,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석태 이기면 신텔 된다. 신텔.
석태! 이겨서 건재한 까까머리 만들자!
예, 석태 원하는데 바코드 컷도 가능. 석태 원숭이. 어차피 못 이겨.
아니.
아 잘못 눌렀어 홀드를. 응, 그게 실력이야.
홀드 빼 홀드 빼. 야, 홀드 홀드. 야, 맨, 아니 그쪽.
바코드 컷 가자.
애들이 모두 다 답답해하는 현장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바코드 컷.
애들은 석태
자, 이제 23대 26. 어, 석태가 많이 따라왔어요.
석태도 연습했나봐요.
아, 근데 또 승빈이가, 어, 멀리 도망치네요. 지금 26대 26, 20, 26대
오 석태.
석태 이기면 바코드 컷.
22입니다. 어, 19대 24.
근데 이, 저런 말 방송에 가도 돼요?
이게 라인이 다 사라지면 이- 이기는 거예요. 40 라인을 먼저 만들어서 없애는 사람이 예, 승리하는
오 석태.
에휴, 석태 또 말렸죠.
거예요.
누가 발려 잘하고 있는.
자, 지금 우리 반 테트리스 40라인 먼저 만들어서 제거하기 예선전입니다.
와, 쌤 자리 앉아봐야겠다.
자, 석태와 승빈이가 어, 집중을 한 상태로 열심히 하고 있죠.
거기 거기 넣고.
어, 홀드, 홀드.
거기 막지 마.
나이스.
너 거기.
자, 14 대 15. 오, 막상막하다.
어, 안 돼. 지, 이겨야 돼.
13 대 14.
안 돼. 야, 나 이거 저! 야, 조승민 지면 안 돼.
야, 조승민 져! 아, 잠깐만!
야, 지면 안 돼.
세워, 너!
야, 12 대 13, 12 대 12. 야, 하나 차이다.
야, 지면 안 돼, 조승민.
제발! 조승민!
야!
져! 조승민 져!
안 돼!
아,
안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쌤 뭘 할 수 있어? 하면 안 돼요.
쌤, 주한이가 너무 많이 흥분한 것 같아요.
자, 9 대 12. 자, 과연 석태가 집중할 수 있을까요?
어림도 없지.
말까지 하면 조승민 선배.
너 위에 거를 먼저 삭제해야 돼. 아니, 조승민 뭐 하냐고.
석태 홀드! 석태 홀드!
자, 6 대 12.
아, 조승민 이겼다. 다행이네. 아니, 뭐해? 뭐해?
지금
아, 잠깐만!
자, 6 대 12. 아, 진짜 막상막한데. 어, 승빈이가 좀 실수를 하고 있는데, 과연. 자, 6 대, 6 대 8.
권지현 너 계속 조승민한테 뭐라 하지 마.
자, 4 대 8.
너도 못하잖아.
자, 3 대 8.
빨리 하라고 조승민.
2 대 8.
아 졌다.
자, 2 대 5. 2 대 5까지 갔어요. 와! <laughs> 아, 승빈이 축하해요.
아.
아, 아, 승빈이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laughs> 네.
누가 이겼어요?
어, 승빈이가 이겼습니다. 와, 승빈이 짱.
그럼 화이팅하고 하는 거예요?